간 오른쪽.
오늘은 퇴소하는 날. 집에 가면은 고기 먹을 거예요. 선배님들 집에 가면 뭐, 먹, 뭐 먹을 거예요? 기주에 가서.
치킨.
치킨 먹을 거예요?
소곱창? 에 맥주? 짜장면이요.
짜장면? 정아 선배는요?
나는 뷔페.
뷔페요.
다 먹고 싶어.
<laughs> 오늘 주장 연습 일 조라서 연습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사진 볼게요.
거고요. 저희가 이제 선배님 저희가 선배님 저희가 원래는 경주 전에 항상 옛날에는 뭐 했었죠?
어, 그럼 옛날에는 좀 안전하게 경주하려고 서로 화이팅을 하고 했었지.
무사고 할 수 있다 이렇게 했나? 네. 안전하게 경주를 하기 위해서 선수 여섯 명이 다 같이 화이팅을 하고 나왔거든요. 이제 그거 한번 오늘 한번 해볼까요?
오늘 한번 해볼까?
네, 괜찮아요?
오케이. 옛날 감, 옛날 감성.
선배님들?
<laughs> 옛날 감성.
<laughs> 원래
어? 휘가 싫어하는데? <laughs>
혹시 한번 해주시죠, 선배님.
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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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아유.
자, 이게 다 이렇게 나오나?
이럽시다. 자, 자. 무사고! 화이팅!
띠리리리. <laughs> 잘하고 올게요.
일 초 전입니다. 스타트했습니다. 스타트는 바깥쪽은 오 번이 보였습니다. 이제 일 턴 마크를 통과, 이 번의 송효범이 이제 턴 마크를 통과하는 여섯 명의 선수들. 선두권에서는 이 번의 송효범.
저는 오늘 이번 회차 오늘 경주까지 어, 다 마무리 끝났고요. 이 보트를 반납하기 위해서 보트 점검을 또 하고 반납을 하는 겁니다. 네.
예, 뒤집어서 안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예, 고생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예.
이 스티커를 확정검사 때 받은 스티커를 떼어서 똑같이 검사표에다가 붙인 다음에 반납 검사를 이제 받으면 됩니다. 아, 경주 중에 전복이나 낙수하거나 이런 모터에 이상이 생길 경우는 이렇게 반납 정비를 하고 바로 반납하는 것이 아니라 그 다음에 시동 테스트를 해야 돼요. 그러고 나서 모터에 이상이 없는지 확인을 한 후 반납을 할 수 있습니다. 검사관님께서 지금 검사해 주시고 계십니다. 모터 받았을 때처럼 아무 이상이 없는지 확인하신 다음에 사인해 주시면은 이제 반납 검사 끝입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네, 저는 이제 짐 정리하면서 마무리하고 퇴소 준비합니다. 퇴소 준비할 때는 짐 정리, 짐을 다시 싸서 이제 집에 이렇게 갈 준비를 하고,
오늘 많이 힘드셨나요?
어, 입소부터 퇴소까지 좋은 모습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정비도 열심히 하고 최선을 다했는데 좀 이게 잘 안 풀려서 좀 속상합니다. 모든 선수들도 이렇게 속상할 거예요. 네, 저는 그래도 다음에 좀 힘내서 열심히 하도록 할게요. 이거는 바람이 불어서 눈물이 나는 거예요. 다음에 봐요. 퇴소까지 다들 재밌게 보셨나요? 저는 지금 스치 할 수 있을 때는 저희 선배님이랑 저랑 오늘도 한번 없는 말을 하시네.